그런데 그동안 이 여인 의사들을 많이 만났다는데 그때마다 좋은 생각 안 했을까요? 이 여인 의사들을 만나고 치료를 많이 했다는데 그때마다 좋은 믿음 없었을까요? 긍정적인 믿음이 없었을까요? 있었겠지요. 기대했겠지요. 그러나 의사를 만날 때마다 병이 고쳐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심해졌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관점으로 성경을 보니까 유독 눈에 띄는 한 절이 있습니다. 이십육 절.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다. 언급하였던 마태복음, 누가복음 같은 본문이 있었다고 했죠. 그러나 이 해설이, 해설이 등장하는 성경은 마가복음밖에 없습니다. 마가만 이 해설을 적어놓은 거예요. 다시 말하면 마가가 이 사건을 통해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겁니다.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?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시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. 사망을 생명으로 바꾸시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 내 생각, 내 긍정적인 믿음을 기적으로 바꾸시는 분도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 많은 의사를, 의사로도 안 됩니다. 많은 돈으로도 안 됩니다. 오직 예수님으로 된다는 거예요. 힘으로 되지 않는 것, 능으로 되지 않는 것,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되는 것입니다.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긍정적인 생각 중요하지요. 긍정적인 믿음도 중요합니다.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내 생각과 내 믿음이 예수님께 닿는 거예요.